전남대학교가 사진 및 영상 공모전을 실시합니다. 사진과 영상을 통해 전남대학교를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는 기회의 장이 될 것이라고 기대되고 있습니다. 취재 김대선 기자입니다.
전남대학교가 2020 사진 및 영상 공모전을 실시합니다. 공모 기한은 10월 30일까지이며 신청서는 전남대학교 홈페이지 공지사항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대학 구성원 및 전 국민 누구라면 개인 혹은 팀 단위로 참가가 가능하며 다양한 주제로 응모가 가능합니다. 사진은 캠퍼스의 풍경, 학생들의 다양한 활동 모습 등 전남대를 소재로 한 자유주제로 참가할 수 있습니다. 영상 또한 전남대학교 민주길, 학교 생활 중 일어나는 유쾌하고 감동적인 이야기, 대학과 관련된 명소, 역사와 의미가 있는 곳을 소개하는 등 자유로운 주제로 참가가 가능합니다.
이제 제가 촬영을 할 때는 민주마루의 웅장한 모습이 되게 예뻤는데 최근 민주길 조성 사업 거치면서 학교 정문이나 사회대 주변의 산책로를 굉장히 이쁘게 꾸며놨더라고요. 학교 측에서도 공모전이나 다른 사업 같은 것을 많이 개발해서
전남대학교는 작품성, 독창성, 활용성을 토대로 사진 12개, 영상 8개의 작품을 최종 선정하고 총장상과 함께 상금을 시상할 예정입니다. 심사 방법, 유의사항 등 공모전과 관련된 기타 자세한 사항은 전남대학교 홈페이지 공지사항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CUD 뉴스 김대선입니다.
전남대학교가 대학 내 원격 수업 활성화와 대학 간 교육 네트워크 강화를 위해 진리관의 원격 수업 강의실을 마련했습니다. 취재 강동현 기자입니다.
전남대학교 기초교육원은 다양한 형태의 학습 경험을 제공하기 위해 세계로 강의실과 미래로 강의실을 구축했습니다. 진리관에 위치한 507호 세계로 강의실과 701호 미래로 강의실은 화상 강의가 가능하도록 영상, 음향 장비를 마련하였고 전자칠판과 태블릿 PC 및 노트북 등 개인 모둠별 학습 시 활용할 수 있는 개별 IT 기기가 구비되었습니다. 특히 세계로 강의실에서는 20학년도 2학기부터 전북대학교 및 충남대학교와 공동 화상 강의가 진행될 계획이며 6월 18일 교내 교양 과목 토론과 민주지성이 진행되었습니다. 이 수업은 대면 수업과 학생들의 토론 모습이 카메라를 통해 송출되는 실시간 화상 강의가 병합된 형태로 진행됐습니다.
제가 기존에 줌하고 팀즈로 화상회의 수업을 진행했는데 이 강의실에서는 비대면하고 대면을 동시에 진행할 수 있는 게 굉장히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세계로 강의실과 미래로 강의실은 각 최대 50명 내외의 인원을 수용할 수 있으며 강의실 사용 신청은 기초교육원 이러닝 지원센터를 통해 문의 가능합니다. CUD 뉴스 강동현입니다.
전남대학교는 다가오는 2020학년도 제2학기 휴학 및 복학 신청 기간을 공지했습니다. 취재에 이혜인 기자입니다.
전남대학교는 다양한 종류의 휴학에 대한 각각의 신청 대상과 기간을 안내하였습니다. 먼저 일반 휴학은 등록 휴학과 미등록 휴학으로 나뉘게 됩니다. 등록 휴학은 등록금 납부 휴학을 원하는 자를 대상으로 하며 신청 기간은 2020년 8월 24일부터 10월 28일까지입니다. 미등록 휴학은 등록금을 납부하지 않고 휴학을 원하는 자를 대상으로 하며 반드시 2020년 8월 24일부터 8월 27일까지의 등록 기간 내에만 휴학 신청이 가능합니다. 군 휴학은 입영일 한 달 전부터 입영 당일까지 신청 가능하며 미등록으로 군 휴학을 원하는 자는 일반 휴학을 신청하고 승인을 받은 후 복무 신고를 해야 합니다. 휴학기간 만료 시에는 반드시 복학 신청 또는 휴학 연장 신청을 해야 합니다. 조기 복학은 일반 휴학이 2021년 2월 28일까지 휴학 만료인 자를 대상으로 하며 2020년 7월 1일부터 8월 7일까지 신청이 가능합니다. 일반 복학은 2020년 8월 31일까지 휴학 만료인 자를 대상으로 하며 2020년 7월 1일부터 8월 27일까지 신청 가능합니다. 또한 군 휴학자의 경우 휴가 기간 중 조기 복학을 원할 경우 소속 군부대에서 학생이 해당 학기 수업 일수를 채우기 위해 휴가 기간 동안 대학에서 수학을 허가한다는 증명서가 필요하니 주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복학 신청을 하지 않거나 휴학 기간이 만료되어도 휴학을 연장하지 않고 학교를 다닐 경우 수강 내역 삭제 및 미복학 제적 처리 대상자 등 불이익을 받을 수 있으니 휴복학 기간을 꼭 숙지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CUD 뉴스 이혜인입니다.